강남 예술의 전당 앞에 코스모스 악기점에 왔습니다. 악기가 참 많죠. 아코디언 어, 너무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. 아름다운 아코디언 어, 센터, 아주 어, 코스모스 악기점에 아코디언 센터에, 센터에 와 있습니다. 아코디언이 이렇게 많은데요. 이 좋은 자료들 또 이렇게 아코디언이 하나하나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연주하는 모습들도 이렇게 보입니다. 아코디언 연주하는 모습들 아주 너무 아름답습니다. 우리 코스모스 악기점 이렇게 좋은 어, 아코디언 연주 위에서 좋은 아코디언이 예, 되어 있습니다. 진열이 된 아코디언, 어, 너무 아름다운 소리죠. 우리 전속 어, 모든 음악을 제대로 연주할 수 있는 아코디언. 제가 아코디언을 배워서 연주하다 보니까 너무 음악이 좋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함께해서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